여기가 지금은 태화강역이라고 하는데 원래는 1992년에 울산 중구에 있던 기차역이 여기로 옮겨지면서 울산역이라고 쭉 했다 아이가. 그런데 2011년에 여기서 서쪽이다. 울주군 언양읍에 KTX역이 생기면서 거기를 울산역이라 하고 여기를 태화강이 가깝다고 태화강역이라고 이름을 바꿨다 아이가. 그런데 문제는 다른 지역에서 온 분들이 여기 태화강역에 내리면 바로 태화강이 필기라고 오해하고 오신다 아이가.
저곳은 태화강 전망대인데요. 1960년대부터 90년대까지 이곳 태화강 물을 퍼올려서 울산의 각 가정과 그리고 공장에 물을 공급하던
여기는 태화강역 대합실이다. 아까 내가 밖에서 역 건물이 귀신고래 모양이라 했지? 바로 고래 뱃속 아이가. 저 봐봐라, 고래 갈비뼈가 보인다 그자? 저거는 배 같아 보이는데? 맞다 맞다. 울산에는 국가유산 중에 하나, 바로 울주 대곡리 반구대 암각화 속에 있는 배 그림 모양으로 만들었는갑다. 맞네 맞네. 아이고, 이래 울산은 어디 가도 울산을 알릴라고 애마이 쓴대. 참, 아까 내 말 못했다. 태화강역이 귀신고래 모양인 거 아나? 한 봐봐래. 그래 비나? 그래 빈다 빈다. 그래 보이라 보이라.